지금 4대강을 정부가 추진하는 이유를 홍수, 그다음에 가뭄 예방, 그리고 수질 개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4대강을 반대하는 범대위는 반대로 그것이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그 어떤 근거는 뭔지 좀 설명해 주십시오.
홍수 가뭄 예방 수질 개선 했던 정부가 4대강 사업을 하는 취지이긴 한데 홍수 예방과 관련해서는 4대강 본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게 저희들의 주장이고, 지난 2009년과 2010년에 홍수 결과 정부 통계에 의해서도 한 97% 정도가 이미 100년 내지 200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한 홍수를 예방하는 정도로 치수 사업이 다 되어 있는 구간들이고요. 가뭄은 일부 예방할 수는 있겠죠. 물그릇을 키우는 것이니까. 그러나 물 부족과 관련돼서 정부 예측에 의해서도 사실은 그 4대강 사업의 절반 이상이 투자되고 있는 낙동강 같은 경우 그다지 물이 부족하지 않은 지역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영산강이나 한강이 오히려 물이 부족한 것으로 2016년, 20년 정도에는 그렇게 예측이 되는데, 지금 4대강 사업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하고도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고, 수질 문제도 사실은 지금 현재 수준에서 한 75% 정도가 BOD 2급수 정도 됩니다. 좋은 물 수준이라고 하는 거고, 우리들이 마시는데 큰 문제가 없는 물이라고 하는 건데, 그걸 2016년까지 한 2조 정도의 돈을 더 투입해서 수질 개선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때까지 그 퍼센트로 올리는 게 한 86, 5, 6%? 한 10% 정도 수질을 좋은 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그 많은 사업들을 하는 건데, 실제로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수질을 개선하기 위한 돈을 투자하는 데 비해서 사실은 수질 개선의 효과나 이런 것들은 크지 않을 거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는 거고요. 4대강 사업에 이제 4년간 22조 2천억 원을 정부는 쓰겠다고 했고, 지금 현재 금융비용 이런 것들까지 합치면 한 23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근데 일단 그 단일 사업에 23조라고 하는 돈을 아주 굉장히 단기간에 쓰는 사업을 통해서 사실 국가 재정이나 그 민생 복지에 미치는 영향이, 부정적인 영향이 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좀 과장되게 표현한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하나는.
네, 예.
또 하나는 이제 홍수를 예방한다고 해서 사실은 혹은 가뭄을 예방한다거나 그런 이유로 해서 4대강을 굉장히 깊이 파고 준설을 하고 이런 것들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이 오히려 이제 그 홍수 피해를 오히려 가중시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아마 좀 과장되게 표현했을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예, 예,
하천의 자정 능력이 극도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하천에 있는 그 모래와 자갈을 5.3억 세제곱미터를 준설을 하는 건데, 그 모래와 자갈이나 그 수초 군락대가 하천의 수질을 개선하는 자정 능력을 상당히 높이고 있어요. 이제 그런 기능이 지금 하나도 없어지는 거고, 오염원들이 그냥 유입이 되면 그 물들을 국민들이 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질이 상당히 악화된 것을 마실 수도 있다, 이런 거죠. 그 한반도 운하하고 낙동강하고 한강의 그 한강 사업의 내용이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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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의 개수와 위치, 그 다음에 배가 다닐 만한 깊이의 수위, 그러니까 수량 이런 것들이 확보되는 거 조건이 똑같다라고 하는 게 아마도 이제 대운하를 하기 위한 1단계 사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깊이, 음,
보가 8개, 낙동강에 8개, 한강에 3개인데 그 위치가 한반도 운하의 관문의 위치랑 똑같습니다.
음, 음, 음,
개수와 똑같고, 이 가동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수문의 구조나 이런 것들만 바꾸면 얼마든지 관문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가동보이지만 그런 것들을 만약에 운하로 용도를 변경해서 만들자라고 하면 그 구조를 바꾸는 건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음,
또 하나가 이제 대운하라고 볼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사업의 내용들이 밝혀졌죠. 경남도에서 확인된 내용입니다만, 낙동강 운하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낙동강 사업에 그대로 반영이 돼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대구죠. 대구에서 이제 그 운하 사업과 관련된 사업계획이 입안이 돼 있었고, 대구시가 지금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그 대구 달성보입니까? 어쨌든 그 구간에서 이제 일종의 크루즈 사업을 하기 위한 사업계획서를 다 외국에 있는 그 업체랑 MOU를 체결을 했고, 실제로 그 대구시가 그걸 하는 것과 관련해서 정부가 용역 사업을 하도록 했어요.
음, 아, 정답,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 4대강 사업이 운하를 전제한 하천 개발 사업이다라고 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하는 거죠. 지역에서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 주변 인근에서 식당을 하거나 뭐 가게를 하거나 이런 영세 자영업자들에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실제로 거기에 관광지로 개발할 가능성이 지금 제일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16개의 보가 만들어지는 곳은 대부분 그 주변 지역을 연계해서 관광권이나 혹은 뭐 사람들이 와서 놀 수 있는 유원지나 이런 것들을 좀 개발하려고 하는 거고, 거기에 이제 크루즈 사업을 연계시키겠다라고 하는 게 정부의 중장기적인 계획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토지를 갖고 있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지대 상승이라든지 자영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을 사실상 앞장 세워서 4대강 사업을 찬성하도록 하는 그런 정치적인 영향도 저희가 행사하고 있다고 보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거기서 농사를 짓는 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생존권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더 열악해진 거다. 그러니까 4대강 주변에서 농사를 짓던 분들 혹은 하천을 점유해서 농사를 짓던 분들은 지금 다 그걸 못하도록 되어 있는 거고, 하천 주변의 농경지도 일정하게는 그 퇴적, 그 준설토를 이렇게 좀 쌓아놓기 위한 공간들로 지금 확보가 되어 있어서 농경을 할 수 없는 그런 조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생존권의 위협 이런 것들을 저희는 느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4대강 사업의 전체 규모로 봤을 때 한 구역, 한 구간에서 공사를 할 때에 공사 금액에 지역 업체들이 참여해서 하도급을 받은 비율이 굉장히 낮아요. 어디는 2%도 안 되는 경남 어느 구간은 그렇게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실제로 그 정부가 4대강 사업을 할 때 20%에서 30% 정도까지 지역업체 참여 비율을 높이도록 했었는데 25%까지 이렇게 최대한 높이라고 했지만 실제로 굉장히 낮았던 걸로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도급률이나 이런 것들을 본다면 지역 경제나 지역 주민들에게 돌아가는 이익은 그렇게 많지는 않겠다. 그런데 그것을 마치 전체 지역 경제와 지역 주민들의 뭐랄까, 그 주머니가 혹은 지갑이 두터워지는 형태로 자꾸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주민들을 좀 호도하는 경향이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죠. 그 40% 정도 공정률이라고 하는 거는 그 보를 건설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4대강 사업의 공정률을 보면 30%, 한 32, 3% 정도 갔는데, 그걸 선도하고 있는 게 보 건설하고 이제 준설이거든요. 근데 그 효용 가치, 경제적이든 환경적이든 사회적이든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고 한다면 사실은 지금 중단하는 게 훨씬 싼 거죠. 전체 비용 대비 100%에서 지금 40%만 썼는데 지금 중단하는 게 훨씬 싸다는 겁니다. 또 하나, 복구 비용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 사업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판단이 있는 거고, 그러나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런 걸 계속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정책적으로 봐서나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옳지 않은 사업이다라고 하면 이건 언젠가는 뜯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다 원상 복구해야 될 건데 30조를 쓴 다음에 복구하려고 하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수준에서 보를 절반 정도 만들고 준설이 한 40% 정도 된 수준에서 걷어내거나 아니면 일정하게 자연의 힘에 의해서 복구될 수 있도록 최소한 문제가 되는 것들만 걷어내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주는 비용이 훨씬 더 싸다라고 보는 거고, 경제적으로도 뿐만 아니라 환경적으로도 그렇다는 겁니다. 복지 예산이 그렇다네요. 그러니까 내년 예산의 복지 예산이 한 6.5% 증액이 됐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이런 거를 감안하면 물가 상승률이 올해 한 4.7%인가 그랬죠. 그리고 경제 성장률이 한 5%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합하면 한 9% 정도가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복지가 줄어들지 않고 그만큼 늘어나야 올해 수준을 내년에도 유지한다고 볼 거 아니에요. 근데 내년에 6.5%밖에 늘지 않았어요. 그럼 결국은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절대평가,
마이너스 3% 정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복지 예산과 관련돼서 지금 중요하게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저희가 이제 분석을 좀 해보니까 그 노인 복지 예산, 그 다음에 장애인, 그 다음에 일자리, 그다음에 대학생의 장학금과 관련된 지원, 그리고 이제 청년 실업을 구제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 대책, 이런 비용들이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고 삭감됐거나 절반 정도로 그러니까 아예 없어졌거나 절반 정도로 줄었거나 그렇고, 그런데 비해서 사실은 4대강 예산이 그 5조 이상 6조까지 편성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어딘가에서 끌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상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 교육, 노동, 복지, 뭐 이런 그런 그 농촌, 그런 지역의 서민 예산들이 많이 줄었더라라고 하는 거고, 국민의 70%가 사실은 4대강 사업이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문제가 있다, 전면 중단하고 다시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필요한 부분만 최소화시켜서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저희가 지금 4대강 예산을 저지하고 2011년에는 기존에 해왔던 4대강 사업의 문제를 원상 복구할 수 있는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요. 관심을 가지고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의 말씀드리고, 4대강을 지킬 수 있도록, 그리고 4대강 사업에 들어가는 그 거대한 예산이 지역의 생태계와 또 수질을 살리면서 지역 주민들의 복지를 증진할 수 있는 그런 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